마이클 오히긴스의 다우의 개 전략.
Very small sense invest channel
마이클 오히긴스가 천구백구십일 년 발표한 다우의 개 전략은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가치투자 전략으로 주식 투자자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전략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전략은 미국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에 속한 서른 개 대형 우량주 가운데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열 개 종목을 매년 선정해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within our sensitive the process
오히긴스는 이 전략을 통해 시장 대비 초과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주장하며 이를 책 전반에 걸쳐 설득력 있게 풀어냅니다.
look at the dogs
이 전략의 핵심 논리는 매우 직관적입니다.
what about
배당 수익률이 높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합니다.
by
배당금은 유지되지만 주가가 하락해 배당 수익률이 높아진 경우로 이는 시장에서 해당 종목이 저평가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before we begin, just one disclaimer: it's not quite
회사가 안정적 이익을 내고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종목은 결국 시장에서 제 가치를 찾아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고 그동안 꾸준한 배당금으로 수익도 챙길 수 있습니다.
so how much show just listen to the,
이 책에서 오히긴스는 구체적인 투자 방법과 실행 절차를 설명합니다.
uh, as I mentioned, this stems
매년 연말 다우지수 구성 종목 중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열 개의 종목을 선정합니다.
back in nineteen
이후 이 종목들의 동일 비중으로 투자하고 일 년간 보유한 후 다시 같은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rebalancing 과정을 반복합니다.
and uh, so that book is it's it's,
이 전략의 장점은 복잡한 시장 예측이나 기술적 분석 없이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just detailed methodology. Time to stage.
대형 우량주 중심의 투자이기에 상대적으로 리스크도 낮고 꾸준한 배당으로 현금 흐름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So basically, the basic strategy is on stocks and it's selected uh, select
오히긴스는 역사적 데이터 분석을 통해 다우의 개 전략이 장기적으로 시장 평균을 초과하는 수익률을 기록했음을 보여줍니다.
the top
특히 시장이 하락하거나 횡보하는 구간에서 더 강한 면모를 보였다고 강조합니다.
basically you
이는 배당 수익이 일정 부분 손실을 상쇄해 주기 때문이며 저평가된 종목의 가격 회복이 더 큰 상승 여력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basis technically you can start any time of the year, but the recommendation is that you start
이러한 결과는 투자자들로 하여금 단기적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할 수 있게 합니다.
uh, retail. For example, if you had one hundred thousand
책에서 오히긴스는 이 전략이 시장의 인기 종목이나 성장주를 쫓기보다는 시장에서 잠시 외면받은 가치주를 매입해 이익을 거두는 전통적인 가치투자 철학과 맞닿아 있다고 설명합니다.
that that stock.
그는 저평가된 우량주가 결국에는 다시 시장의 관심을 받고 상승할 것이라는 확신을 바탕으로 이 전략을 설계했으며 이런 믿음은 벤저민 그레이엄과 워런 버핏의 투자 철학과도 일맥상통합니다.
And so as is the wide basket reopen
이 전략은 특히 개인 투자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는데 그 이유는 전략이 매우 단순하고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that
수많은 복잡한 투자이론과 시장 예측이 난무하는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오히긴스의 전략을 통해 투자에 대한 심리적 부담을 줄이고 묻어두고 가는 방식으로 장기 투자를 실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key takeaway that
또한 배당 투자에 대한 관심을 높인 것도 중요한 영향 중 하나입니다.
two thousand
오히긴스는 주식 투자의 수익이 오로지 시세 차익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배당이라는 확실한 현금 수익원도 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if we look at twenty twenty-two, uh, so this the, the ten stocks that made twenty the price of there, price of
이는 이후 배당 성장주 투자 전략, 인컴 투자 전략 등 다양한 투자 도구로 확장되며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우의 개 전략이 주식 투자에 미치는 영향.
The yield
다우의 개 전략은 주식 투자의 배당과 가치 투자의 중요성을 일깨운 대표적인 전략으로 평가받습니다.
so
이 전략은 투자자들에게 단순히 성장주나 인기 종목을 좇기보다 저평가된 우량주를 장기적으로 보유하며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주가 회복을 노리는 투자 관점을 심어주었습니다.
that and then uh, the end of um,
특히 복잡한 분석 없이도 누구나 쉽게 시행할 수 있는 전략이라는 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장기 투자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the uh, change
또한 배당이라는 현금 흐름을 중시하게 만들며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 안정성 강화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 전략으로 평가됩니다.
considerably this
결론. 다우의 개 전략은 주식 투자자들에게 장기적 가치 투자와 배당의 힘을 다시 한번 각인시킨 명제라 할 수 있습니다.
uh, some stocks like stocks like Shell,
복잡한 전략 없이 단순한 규칙만으로도 시장을 이길 수 있으며 성공적인 투자는 결국 인내와 원칙을 지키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quite change You can see basically uh,
오히긴스의 이 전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투자자들이 따르고 있으며 특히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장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투자 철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in stocks small dogs which are down more.
핵심 메시지. 다우의 개 전략의 핵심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So
시장의 이시적인 평가로 인해 저평가된 우량기업에 투자하고 그 기업이 본래의 가치로 회복되는 과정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so wealth.
그리고 이 과정에서 배당이라는 안전장치를 갖고 가는 것이 전략의 핵심입니다. 무리하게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 하지 않고 꾸준히 동일한 원칙으로 투자하는 장기적인 관점이 매우 중요하다는 교훈을 줍니다.